열심히 농사를 지었어요.
네.
이걸 이제 어떻게 팝니까?
판매가 진짜 굉장히 중요해요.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양파 파동이 있었죠. 그거 아마 대부분의 국민들이 아실 거예요. 양파가 과잉생 풍년이 나서, 풍년이 나면 원래 좋아야 되잖아요. 많이 생, 네,
원래는 농사 잘 지어지면 좋아야 되는데 다 같이 잘 지어지니까 가격이 하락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 양파를, 양파가 많이 있다 그래서 많이 드실 거 아니잖아요. 양파 뭐 일 년에 뭐 열 개 드신다 그러면 열 개만 드시고 말잖아요. 양파가 싸거나 양파가 많이 생산되고 많이 먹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네요.
네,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이 많아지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게 농업경제에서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예요. 대체재가 없고 그 다음에 탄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금만 과잉 생산돼도 가격이 폭등하거나 아니면 폭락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반대로 양파가 적어요.
네, 네,
그럼 또 이제 수입해서 싸게 팔잖아요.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농사 짓는 사람들 어떻게?
네. <laughs> 그게 진짜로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 쌀은 솔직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쌀은 어, 임대하시는 분 중에서 임, 그게 임대를 주는 입장에서 그렇게 안 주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원래 농사를 짓는 사람이 직불금이라는 걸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직불금 때문에 벼값은 폭락하거나 아니면 폭등해도 제가 벌어들이는 수입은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가 안 납니다. 대신에 그냥 원예작물 같은 거, 뭐 양파나 뭐 채소 같은 경우는 가격 변동이 진짜 굉장히 커요. 그래서 판매를 어떻게 하느냐. 그냥 판매처가 확보가 안 된 사람들은 농협에다가 그냥 공판장에다 출하할 수밖에 없는데, 저 진짜 제가 농협에서 판매 담당으로 일 년 정도 일했었는데 진짜 저도 막 슬픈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막 가면은 경매가 판매가 안 돼서 물건이 내려와요.
불락이라고 하나요?
네, 이제 불락이 돼가지고 그게 내려오면은 이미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채소 같은 경우는 다 시들어서 어떻게 할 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를 저, 전화해서 다시 가져가라 그래야 돼요. 그 굉장히 슬퍼요. 그, 그분은 그게 진짜 굉장히 큰 소득원이거든요. 그거 하루 종일 고추잎 같은 거 따가지고 냉이 이런 거 따가지고 올리는데 그게 경매가 안 돼서 내려오면 그 농업인들이 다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깝죠. 그런 부분.
아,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어, 돌파하기 위해서 고구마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인터넷으로 직거래로 판매하고 있거든요. 저도 도매시장에 올리잖아요. 제 거 십 킬로그램에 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올리는데 제 거 이만 원도 안 나옵니다. 이만 원, 이만 원밖에 안 나오면은, 네.
아, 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
근데 마트 가면은 이제, 이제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보통 오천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에 사 먹어요. 그 도시에 이제 대형마트에서 사 드시는 분들은. 근데 이만 원짜리가 그 오만 원에 판매가 되는 거예요. 그 가격을 과연 누가 정할 것이냐.
그게 이제 크게 매취와 수탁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 매취는 어느 정도 일정 금액을 주고 사들이는 거, 그리고 수탁은 이제 농협의 손을 빌려서 대신 판매해 주는 거, 위탁 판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매취를 했을 때 장점은 농업인이 큰 수익, 소득은 못 올리지만 안정적으로 판매를 할 수 있어요. 만약에 그때 수확기가 돼가지고 가격이 폭락해도 그 이미 계약해 놓은 단가가 있기 때문에 그때 어느 정도 반영을 합니다. 만약에 생산 이제 그때 시기, 시기가 돼서 가격이 높아지면 조금 더 계약 단가를 높이거나, 아니면은 너무 안 좋으면 계약 단가를 좀 낮, 낮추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그렇게 해서 손해볼 게 많이 없어요. 대신에 수확철에 양파처럼 한꺼번에 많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내가 올린 날이 비 오는 날은 가락시장 가보시면은 경매가 잘 안 돼요. 그 소비가 좀 위축되거든요. 그런 영향이 있어요. 뭐 아니면 그때 물량이 많이 나왔다거나 그러면은 가격을 많이 못 받는 거예요. 그런 리스크를 어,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그럼 농협에 파는 것보다 내가 그냥 알아서 쇼핑몰이나 인터넷에서 파는 게 훨씬 낫겠네요.
나은데 훨씬 낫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벼가 잘 자라고 있는데 태풍이 와가지고 이게 막 다 망쳤어요.
네. 네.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일단은 진짜 재해 수준으로 태풍이 왔잖아요. 그러면은 보험을 가입 안 해도 정부에서 어느 정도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된다면 어느 정도 이제 보존을 해줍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 풍수해 보험이 다 있거든요. 농협을 통해서 가입을 하는데 정부 보조 오십, 오십 퍼센트, 그다음 지자체마다 보조 비율이 또 다릅니다. 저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만 평이 넘는 해당 농지에 보험을 들었는데 백만 원이라는 돈이 안 들었어요. 채. 그게 일 년에서 물론 없어지기는 보험이긴 하지만 그럼 무조건 가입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태풍이 와가지고 진짜 쓰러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갑자기 돌발병해충이 발생해서 벌레가 파먹어서 수확량이 진짜 급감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분들 갑자기 뭐 옆에 경쟁업체 생겨서 폐업하고 이러면 나라에서 보조해주는 경우 극히 드물, 드물잖아요.
<laughs> 안 해주죠. 안 해주죠. 예.
근데 이거는 국가적으로 그런 뿌리 산업이고 생명산업이다 보니까 농업이 무너지면 안 돼요. 이거는 대다수 국민분들이 아마 동의를 하실 거예요. 네.
이게 보통 이렇게 뉴스 같은 거 보면 어 뭐 저기 농사 잘 안 돼가지고 뭐 뭐 망했네, 뭐 젖소 뭐 이렇게 소 키우시는 분들 구제역 돌아서 다 망했네, 이런 거 보면 그냥 남 얘기로 이렇게 보는데 이 경제라는 게 이 하나가 문제가 생기면 결국 다 영향을 미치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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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 저희는 세금도 안 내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게 딸기우유랑 흰우유랑 가격이 그 부가세, 딸기우유는 부가세가 붙고 흰우유는 부가세가 안 붙습니다. 그 그냥 일 차 생산물은 그 세금을 안, 안 내거든요. 근데 이제 가공을 하게 되면은 부가세를 내는데, 저희가 세금을 안 내는 이유가 저희에게 세금을 부과하잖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소비자분들이 그 세금을 고스란히 다시 그 본인들이 부과해야 돼요.
아, 농부는 세금을 안 내요?
농, 세금 안 냅니다.
오늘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네, 저희가 소득이 십, 십억이 넘어가지 않으면은 어, 그냥 일 차 원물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일 년에 소비하는 게 한 삼백삼십만 톤 정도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근데 삼백삼십만 톤 중에 십 퍼센트만 걔네들이 수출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가격이 쌀 이십 킬로그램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돼도 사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정부에서 쌀만큼 아니면은 농업인만큼은 계속 유지하고 비율을 유지하려고 하고, 일 년에 그냥 아무 조건 없이 백만 원, 구십만 원, 팔십만 원씩 삼 년 동안 줘가는 이유가 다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보조사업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아까 그 트랙터 뭐 일억 가까이 한다고 했는데 본체만 칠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오십 퍼센트 보조받아서 삼천오백만 원 샀고, 어, 저온창고 같은 것도 보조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농업인이 계속 생겨나서 농사를 져야지만 국민들의 식량을 계속 공급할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보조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고추 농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이 수확을 잘 하면은 육십 관, 그러니까 육십 관이라고 하면 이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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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통은 한 사십오 관 정도 이렇게 따잖아요.
네.
맞나요?
맞습니다. 굉장히 잘 알, 굉장히 잘 알고 계시네요, 저보다.
맞아요? <laughs> 네, 이렇게 따잖아요.
네.
그럼 벼농사는 어떤가요?
네. 그 저번에 제가 대표님 영상에서 본 게 일억 칠천만 원짜리 콤바인을 봤어요.
아, 네.
근데 그런 콤바인 옆에서 일하잖아요. 똑같은 면적에서 그 사조짜리 콤바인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 현재 있는 거죠. 제일 사양, 사양이 안 좋은데, 그러니까 한 번에 네 줄밖에 수확을 못 하는 겁니다. 그런 거는 한 번에 일곱 줄씩 수확할 수 있어요. 거의 두 배 차이 나잖아요. 근데 속도가 훨씬 빨라요. 일곱 줄씩 수확하는데도. 이거 한 삼십 분에 다 베는데 이 사람 두세 시간 걸려도 이거 못해요. 그럼 답답해서 기계 바꾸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그 수도작은 물론 농업인의 그런 지식도 중요하지만 장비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다른 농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벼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거를 같은 면적에 촘촘히 심는 사람이 있고 좀 띄엄띄엄 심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네.
얼마나 촘촘히 심느냐, 같은 공간 안에. 근데 촘촘히 심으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생산량이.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지금 진흥청이나 뭐 각종 이제 기관에서 나온 자료들을 보면은 벼를 오히려 조금 심고 많, 넓게 심는 게 오히려 수확량이 더 많이 나와요. 음. 근데 여기서 또 고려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 저희는 간척지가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간척지는 네덜란드도 역시 간척지가 대부분인데 이십, 삼십 년 그 염분을 없애는 작업을 충분히 합니다. 그래서 농사를 충분히 질 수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 성격 급하잖아요. 바닷물 막자마자 바닷물 빼고 바로 농사집니다. 거의 그 수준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가보면 비포장도로는 하얀색 가루가 올라 있어요.
염분이 있어요.
그게 소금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 원래는 넓게 심고 조금씩 심어야지 수확량이 많은데, 만약에 열 포기를 심잖아요.
음.
근데 간척지는 처음에 세 개는 벌레들이 먹어서 죽고, 또 나머지 세 개는 그 염분 때문에 녹아서 죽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그런 환경적인 요인을 분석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농사 그 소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주시, 주시겠어요?
일단은 일억 오천 벌면은 거의 제가
상위 십 퍼센트 되나요?
상위 십 퍼센트 넘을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일단은 연봉으로 생각을 하시면 제가 이제 농협 첫
네. 아니, 연봉이 아니지. 두 달봉이지, 두 달. 두 달이라고, 두 달이라고 일억 오천 버는데, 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laughs> 그렇게 그렇죠. 그 일하는 시간은 굉장히 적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경영비 모 심는데 삼백만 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수확하는데 거의 사백만 원 들어가죠. 비료값 삼백만 원 이상 들어가죠. 그 다음에 농약값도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인건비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보험료나 기타 여러 가지 비용들, 그런 비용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어머니랑 저랑 또 소득을 어느 정도 나눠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래서 벼농사를 보통 따지면 평당 사천 원을 그 수익으로 보는데, 그러면은 네, 평당 사천 원 정도.
평당 사천 원이요? 평당 일 년에 벌 수 있는 돈이 사천 원이요?
네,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일 년에 벌 수 있는 게 사천 원밖에 안 돼요.
네네. 그러면은 이만 평으로 기준을 했을 때 팔천만 원 정도 벌잖아요. 그러면은 이삼천만 원은 일단 경영비로 빠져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어, 육천만 원 정도를 제가 가져갈 수 있는데, 거기에 필요한 기계가 뭐 지게차도 있어야 되죠. 그리고 대표님도 아마 모르실 거예요. 벼 이거 수확하면 껍질 벗겨서 바로 못 먹어요. 말려야 돼요. 일단은 수분을 십오 퍼센트까지 말려야 되거든요. 그럼 그 기계며 투입할 수 있는 장비며 그 다음에 도정할 수 있는 뭐 시설이나 아니면은 지, 비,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며 이런 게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일억 오천씩 번다고 해도 거기에 들어가 있는 돈은 수억 이상씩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죠.
농사는 뿌린 만큼 거둔다.
네.
흙은 정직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네. 그거는 저는 진짜 거의 구십오 퍼센트 공감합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농사는 정말 다양한 변수들이 많아서 단순히 그냥 열심히 한다고 내가 노력한 만큼 많이 벌 수 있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은 그래요.
그것도 굉장히 커요. 하늘이 진짜 도와줘야 되는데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비가 안 오는 겁니다. 진짜로. 비가 안 왔어요. 농사 짓는데. 그럼 어떻게 물이라도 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양수기를 설치해서 물을 펐는데 이틀 펐나요? 삼십만 원 주고 샀는데 그거 누가 훔쳐갔어요.
양수기 훔쳐갔어요?
네. 근데 너무 어이없었던 건 뭐냐면 그 후드가 있어요.
네.
양수기 후드. 이 커넥터가 있거든요.
네.
<laughs> 그게 다 달라요. 근데 저는 원터치로 딱 하기 좋게 해놨어요.
네. 네.
근데 그 이제 암컷, 암, 암이 있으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맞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분이 훔쳐갔을 때는 이제 암컷만 달린 거를 이제 가져간 거예요. 근데 이제 꽂는 이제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없으니까 다음날 와가지고 그것도 <laughs> 가져갔어요. 어이없어. 전 진짜 그때 너무 속상했어요. 그 시골 인심 좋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
그 말이 다 거짓말이구나. 그래서 진짜 논두렁에 앉아서 울었어요, 그때.
아. <laughs>
왜냐면 아, 지금도 생각하면은 약간 눈물이 나려고 그러는데.
네, 저도 그런 적 있어요.
네.
저는 그 신림동에서 노점 하는데 제가 에코백 이렇게 팔았거든요.
네. 네.
에코백 파는데 혼자서 뭐 차 주차해놓고 물건 막 사고 다 못하잖아요.
네.
물건 이렇게 놔두고 차를 주차하고 왔어요. 오니까 아줌마, <laughs> 아주머니들이 와서 에코백을 다 가지고 간 거예요.
와.
근데 아무도 안 말린 거예요. 그거를. 그 신림역 그 이번 출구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다닌 데서.
네.
그 저기서 막 그냥 울었어요. 그렇게 정말 너무 허탈해서 막 진짜 주저앉아 울었었어요.
저도 그랬어요. 진짜로.
한번 그랬던 적이 있어요, 저도.
저도 그냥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어쩔 수 없이 진짜 고생해서 물 다 늘여놓고 이제 물 푸기만 하면 되는데 물 퍼도 얘들이 살까 말까인데 결국에 제가 그날 벼가 다 거의 다 죽었어요.
음.
그래서 보험을 받긴 받았지만 그, 그리고 보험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손해예요. 보험 받으면. 보험이, 보험사들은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합니다. 그 보험사들이 무조건 이득이 가게 해서 일단은 통계적으로 있는 자료를 굉장히 이제 농업인들이 최소한의 이득만 볼 수 있게 해서 그걸 잡고 수확한 쌀에, 쌀에 대해서는 책임을 안 줘요. 근데 그 수확한 쌀이 품질이 좋냐? 절대 아니거든요. 이미 껍데기 까지, 까보면은 다 깨지고 결실도 제대로 안 돼서 엄청 작고, 그래서 주정용 쌀로 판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술 만드는 쌀로 팔면은 반값 가까이밖에 못 받아요. 근데 그렇게 팔아야 되는 현실, 막 그런 게 있었어요.